안녕하세요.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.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도 새벽에 부지런히 목포수협 선어 위판장에 다녀왔고요. 배가 네 척 천이백 상자 정도 위판돼가지고 열기하고 통치 소량 구매해가지고 오늘 가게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육 점 오 킬로그램씩 저희가 오늘 소분해가지고 서른다섯 마리 들었고요. 오만 팔천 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소분해놨고 서른다섯 마리 내외에 저희가 오만 팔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상자로 필요하신 분들 이십 킬로그램고요. 백 마리 정도 들었습니다. 십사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가 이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작은 것들은 이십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 제가, 어, 소분해가지고 육 킬로그램 서른다섯 마리, 육 킬로그램 오백, 육 킬로그램 오백, 오만 팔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육 킬로그램 오백.
민어 통치 준비했습니다. 열 마리 한, 한 상자고요. 제가 다섯 마리 팔만 원, 열 마리 십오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보실까요? 네, 오십 센티미터 내외이고요. 키로수는 오늘 이것도 저희가 사실 말리려고 구매해 왔습니다. 방건조했을 때, 어, 저희가 인기 좋아가지고 판매하고 있는데요. 마리당
두 마리 평균으로
두 마리 평균 해가지고 이 점 오, 이 점 오 킬로그램 나가네요. 마리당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한 상자 십오 킬로그램.
네. 통치 열 마리 한 상자, 다섯 마리 팔만 원, 열 마리 십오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쪽에 상어하고 부세조기 소량 말려놨습니다. 상어 말려달라고 하신 분들 계셔가지고 상어 한 마리 저희가 말려서 이만 오천 원 택배비 별도로 보내드리겠고요. 반건조 홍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삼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짜리 말려가지고 저희가 삼만 원, 육만 원 각각 보내드리겠습니다. 부세조기가, 어, 주문이 있어가지고 말려놨는데요. 국산 참조기가 너무 가격이 나가다 보니까 부세조기 쪽으로 사람들이 인기가 좋습니다. 제가 열 마리씩 해가지고 육만 원, 그리고 스무 마리 십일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주 잘 마르고 있고 오늘 육십 마리 제가 택배 보내고 나머지 잔량 소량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홍어 제가 아침에 썰어놨는데 홍어 소개도 빠뜨리지 않고 오늘 택배 나갈 물량 소량 제가 일 점 이 킬로그램 싱싱한 홍어, 국산 암컷 홍어로 준비했습니다. 어, 두 단씩 들었고요. 일 점 이 킬로그램 팔만 팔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일 점 팔 킬로그램에서 일 점 구 킬로그램 제가 십이만 팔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홍어 주문하시면 제가 홍어 애랑 홍어 탕거리 서비스로 나가니까요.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미역하고 다시마, 그리고 멸치 액젓, 까나리 액젓, 뭐 그리고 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, 저희가 구독자가 늘어다, 늘어나다 보니까 아래 더보기란에 이제, 어, 상품 홍보도 할 수 있어가지고 가격은 아래다가, 어, 써 놓겠습니다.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노르웨이 강고등어 준비했습니다. 열 마리 그리고 여덟 마리 사이즈 있고요. 우선 열 마리 사이즈입니다. 열 마리 저희가 삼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. 노르웨이 강고등어 기름진 맛이 좋아가지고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. 사이즈가 몇 센치 정도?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일 것 같습니다. 네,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고요. 여덟 마리 사이즈입니다. 좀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여덟 마리씩 보내드리고요. 삼만 오천 원 가격 동일합니다. 삼십팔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 여덟 마리씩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머니 아침부터 일찍 청소하고 계시고, 네, 대한인의 이렇게 경치가 좋습니다. 생선도 잘 마르고 있고, 어, 배들이 지금 조업을 나갔는데 물때가 지금 좋은 물때인데 지금, 음, 어획량이 적어가지고, 어, 걱정이 많습니다. 물량이 많이 나와야 가격도 더 저렴하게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고 할 것 같은데, 내일은 또 배들이 많이 들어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